자, 현재 스코어 1대0으로 Qus가 선취를 해내가고 있는 그런 가운데에서 이번에 SaDo의 두 번째 카드 과연 이상필 선수가 나왔는데요. 이 출전한 이상필이 여기서 활약 보여주면서 1대1 다시 한번 상황을 원점으로 돌려놓을지, 아니면은 여기서 박정현 선수가 2대0으로 스코어를 더 굳혀 나갈지 이번 경기 써킷 브레이커에서 만나보겠습니다. 양 선수의 물러설 수 없는 사나이 한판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 경기 시작하죠. 자, 전 세트에서 압도적인 클래스, 압도적인 기량 차이를 보여줬던 BJ 랩소디의 아마추어 박정현 프로토스가 11시 방향에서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에 맞서는 붉은색 프로토스가 이번에 SaDo의 두 번째 카드인 아마추어 이상필 프로토스고요. 자, 전장은 서킷 브레이커고, 자, 박정현 선수의 가장 치명적인 단점, 바로 그것은 저그전이었는데 전세트에서 저그전의 단점 자체를 완전히 훌훌 털은 모습을 보여줬고, 자, 저그전에 그렇게 잘하는 선수라는 그런 얘기는 오늘 컨디션이 그닥 좋다, 정말 좋다는 얘기가 되겠고, 저그전 그렇게 잘하는 선수가 그럼 프로토스전은 과연 얼마나 더 잘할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난번에 박정현 선수가 정말 대단했던 게 뭐였냐면은 제 클랜리그 시즌 1이었을 겁니다. 그 당시에 박정현 선수가 Qus 클랜 소속으로 진짜 게임을 많이 펼쳤는데, 그 당시에 박정현 선수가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 동족전이고 비슷비슷한 상황이 아니라 상대방이 정말 유리한, 그러니까 멀티 하나가 더 많은 그런 상태인데다가 물량도 비슷비슷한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런 게임도 역전하는 그런 사례가 있었거든요. 자, 그때가 기세가 좋았던 터라서 결과론적으로는 결국 all kill 승리까지도 일궈냈었던 그런 박정현 선수인데, 자, 과연 오늘 이상필 선수와의 한판 매치 기대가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이트님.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상필 선수도 프로토스전 좀 나름 잘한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마 맞을 거예요. 그 서치의 삼수장이기도 했었고 사도에서도 나름 좋은 활약 보여주고 있는, 역시나 전전긍긍하고 일취월장하고 있는 그런 이상필이기 때문에 기대가 됩니다. 자, 무난하게 출발을 해주고 있는 모습의 양 선수인데, 약간의 차이라면은, 자, 우선 이상필이 서치가 박정현에 비해 빠르다는 거고, 자, 박정현은 질러 코어지만 여기서 이상필은 코어 질럿이라는 거죠. 13 사이버 14 질럿 이후에 16 파일런인 걸로 보이고, 설마 노드란가요? 자, 그에 반해 박정현은 이미 질럿이 나와있는 상태. 그렇죠, 이건 질럿 코어죠. 14질 이후에 16코어. 네이트님께서 별풍선 한 개 선물로 773번째 팬클럽까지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박정현의 현재 빌드는 안정적인 빌드가 되겠습니다. 내가 정찰을 할 수 있으면 하고 상대방의 정찰은 무조건 막겠다, 뭐 이런 식의 마인드가 되겠고, 결과론적으로 이렇게 따져보면은 코어가 빠른 쪽이 아무래도 유리한 점은 확실히 있어요. 코어가 빠르다 보니까 그 다음에 뭔가요? 자, 홀드도 안 박았어요. 이런 기본적인 실수마저 하다니, 이거 이상필 선수가 좀 약간은 손이 덜 풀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없지 않아 듭니다. 이런 실수를 하는 선수는 아닌데. 자, 그리고 박정현은 이렇게 정찰하면은 맞춰나가기 정말 편리한 것도 있고, 더군다나 심리적 부담이 전혀 없습니다. 물론 정찰 probe, 정찰 나간 probe 이거 뭐 이미 죽기는 했지만 결과론적으로는 프로토스, 그러니까 상대방의 빌드를 파악했고 무난하다는 걸 봤기 때문에 박정현은 여기서 바로 더블 들어갈 수 있어요. 넥서스 펼치러 나갈 수 있습니다. One gate 더블 nexus 충분히 준비해낼 수 있었어요. 만일 박정현이 정찰이 안 됐더라면은 100% 로보틱스가 올라갔을 거거든요. 아, 그래도 robotics facility가 올라가네요, 박정현 선수. 글쎄요, 지금은 마당 욕심 부려도 될 것 같은데 그러지는 않습니다. 어차피 대각선이라는 러시 거리적 부담도 있고, 더군다나 상대방의 병력 없다는 걸, 아니 그 뭐 아둔이라든지 로보틱스가 없다는 걸 봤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는 앞마당 욕심 부려도 될 것 같은데 그러지는 않습니다. 그냥 무난하게 로보틱스를 건설을 해주면서 자, 그 다음 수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한번 안정적으로 풀어나가겠다는 거죠. 이게 또 박정현 선수의 특징이기도 해요. 무리수를 절대 안 둡니다. 때로는 이제는 뭐 과감한 배짱을 부려도 되는데 박정현 선수는 항상 정석, 무조건 정석 그런 것만 하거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박정현 선수 이번에도 그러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이에 맞서는 이상필이 오히려 앞마당 욕심을 부리고 있는 모습이죠. 앞마당 가져가주면서 자, 본인이 정찰이 안 됐고 상대방이 정찰이 됐는데 오히려 본인은 빠르게 앞마당을 가져가주는 모습이고, 이렇게 되면은 빌드 싸움이나 기세적 측면에서는 이상필이 좀 더 앞서 나가는 부분은 있다. 이상필이 이겼다라고 볼 수는 있는 그런 상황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박정현 선수도 아예 죽는 빌드는 아니기 때문에 괜찮아요. 이후에 본인도 늦었던 앞마당을 뒤따라 가주면서 로보틱스가 조금이라도 빠른 이점, 장점 자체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준다면은 자, 박정현 선수도 제법 할만하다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이제는 서로 간에 풀어나가는 빌드 선택이라든지 추후에 이제 펼쳐지는 그런 결단력, 판단력 그런 부분에 따라서 좀 갈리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확실히 유리한 거는 앞마당이 상대적으로 빠른 이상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야, 이상필 선수 완전히 이건 맞춤 빌드 하는데요. 야, no robo 사게이트입니다. One gate 더블 nexus 이후에 no robo 사게이트. 야, 이거는 상대방의 다크를 완전히 일명 씹배지 않은 그런 운영이 되겠는데, 이렇게 되면은 우선은 빌드 싸움에서는 이상필 선수가 완전히 먹고 들어가는 거죠. 빌드에서는 완전히 이상필이 먹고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고, 자, 박정현은 이후에 옵저버로 상대방의 빌드수라든지 병력수 이런 것도 checking하면서 맞춰 나가는 것 외에는 지금 딱히 할 수 있는 건 없습니다. 자, dragoon이 한번 움직이는데, 자, 어쨌든 박정현 선수 상대방의 게이트 수 보고 본인도 게이트 맞춰 나가면서, 자, 본인의 테크가 상대방에 비해 상대적으로 빠르다는 그런 점을 적극 활용할 필요가 있겠는데 뭐하나요? 박정현 선수 집중해야죠. 박정현 맞죠? 맞네요. 터무니없는 병력으로 진출하는 거 이거는 아니었거든요. 옵저버로 봤잖아요. 옵저버로 상대방이 로보틱스 안 간 상태에서 4게이트라는 거 봤다면은 박정현 선수 지금 어차피 앞마당이 늦어도 앞마당이 상대방에 비해 늦다 할지라도 그래도 정면 싸움은 안 돼요. 왜냐면은 박정현 선수는 리버 테크를 탐과 동시에 two gate 늘리고 그 다음에 앞마당을 가져간 거라서 우선적으로는 단순한 dragoon 대 dragoon의 게이트 지상 물량 싸움은 안 돼요. 그러므로 지금 박정현이 해줘야 될 일은 dragoon으로 수비하면서 셔틀 리버 견제로 상대방에게 자원 피해주면서 triple nexus 들어가고 templar 운영해줘야 되는 거예요. 반대로 이상필은 상대방의 리버 견제 무난히 수비해내면서 운영 가야죠. 앞가스까지도 들어가고 있는 모습에 현재 이상필의 모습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바로 여기서 아둔의 성지를 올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로보틱스 안 간 상태에서 그냥 바로 로보틱스, 여기 있었네요. 일단은 옵저버를 확보해주겠다는 거고, 어쨌든 결과론적으로 여기서는 리버 테크를 일단은 먼저 타주네요. 아둔 테크를 타기보다는 일단은 우선적으로 본인도 리버를 생각하겠다는 건데, 차라리 지금 어중간하게 리버를 가기보다는 templar 확보하면서 뭐 아둔의 성지에서 발업도 돌리고 triple nexus까지도 생각을 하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자, 우선은 그냥 무난하게 리버 따라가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반대로 박정현 선수는 여기서 셔틀 수거까지 해가지고 리버 드랍 해야죠. 리버 드랍으로 지속적으로 상대방에게 피해주면서 templar 조합하고 triple nexus 들어가주면서 중장기전의 형태 슬슬 준비해줘야 되는 단계입니다. 자, 그래도 확실히 박정현이 앞마당이 상대적으로 늦었지만 앞서 나가는 부분이라면은 옵저버가 빨라가지고 상대방의 본진을 다 지금 뻔히 내다보고 있다는 점이에요. 이게 바로 맞춰나가기 편리한 그런 이점이 있다는 거예요, 박정현 선수가. 이상필이 지금 자원 상황에서는 완전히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옵저버가 상당히 늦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본인의 본진을 다 보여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자, 그러면서 센터로 한번 진출을 하면서 자, 진짜 셔틀 리버 드랍 한번 해보겠다는 생각으로 보이거든요. 자, 지금 박정현 선수는 성동격서하겠다는 거예요. 정면에다가 상대방에게 힘실게 만들고 그 다음에 셔틀 리버 돌려가지고 견제하겠다, 이 생각이거든요. 어그로 끄는 사이에 셔틀 리버로 견제하겠다는 그런 박정현 선수의 주된 목적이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은 정면, 이렇게 정면 밀어내고 박정현 선수는 상대방 본진 쪽에 dragoon 밀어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다크! 자, 리버가 아니라 일단은 다크. 자, 다크 한 개, 리버 한 개 잡았고요. 해설 진짜 극혐이네. 아, 죄송합니다. 뭐 극혐이라면 어쩔 수 없지. 자, 그러면서 triple nexus 가져가면서 templar를 슬슬 생각해 주려는 그런 박정현 선수죠. 자, <clears throat> 자, 이거 우선은 박정현 선수가 이 다크라든지 선발 부대를 통해서 상대방의 리버도 잡아내고 상대방의 뭐 정찰까지도 다 했기 때문에 여러모로 큰 이득을 봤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와 동시에 triple nexus까지도 무난하게 들어가주는 박정현 선수의 모습이라면은 <laughs> 무난하게 박정현 선수 좋게 게임 풀어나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도 뭐 이상필도 뒤늦은 리버가 잡히기는 했지만 아직 뭐 진 거는 아니에요. 실질적으로 probe가 많이 잡힌 것도 아니고 자원 상황에서는 박정현도 안 밀리거든요. 왜냐면은 아니 그 이상필도 안 밀리거든요. 자, 그러면서 앞마당! 아, 이거는 좀 터무니없는 견제였어요. 왜냐면 상대방이 병력 배치하고 있었거든요. 이게 병력 배치를 안 한 상태에서의 이런 식의 리버 견제라면 이득 보고 있기는 하지만, 이득 보는 게 맞다고 말씀드릴 수는 있겠지만, 상대방의 병력이 이렇게 떡하니 배치돼 있는 상태에서의 리버 견제라면은 오히려 독이 된단 말이죠. 물론 이러면서도 triple nexus가 돌아가고 있는 박정현이기 때문에 저 셔틀 리버 잡힌 것도 충분히 메꿀 수 있는 상황이 맞기는 하지만, 그래도 셔틀 리버를 남겨놓음으로써 추후에 상대방의 병력이 한번 진출하거나 아니면은 눈치껏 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상황 충분히 올 수 있었거든요. 아니면은 한방 대 한방 싸움에서 어느 정도 이득 봐주는, 어느 정도 본인이 완전히 압도적인 승리를 가져가는 뭐 그런 식으로 상황을 이끌어 나갈 수, 이어나갈 수 있었을 텐데 그러지 못했던 게 좀 약간은 아쉽다는 생각이 듭니다. 셔틀 리버를 너무 허무하게 내줬어요.
자, 여기서 zealot 인재곤 선수인가하고 박정현 선수가 1세트 대전이었어요. 자, 다크로 한번 시선 끌고 그러면서 dragoon이 한번 진출해보는 모습. 야, 그러면서 다크로 또 high templar 하나 잡았고. 야, 오늘 박정현 선수 과거에 그 엄청난 포스 보여주는 건가요? 야, 본인이 멀티도 빠른데 공격도 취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할 수 있는 거는 다 해주고 있습니다, 박정현 선수가. 이렇게 빼고 게이트 한번 한 두 바퀴, 두세 바퀴 정도 회전시킨 다음에 four nexus 먹어주면 되는 거거든요. 그 세 번째 가스 멀티 6시가 됐든 3시가 됐든 어느 한 군데 멀티 먹으면서 이제는 가스 수급량에서 열내주고 템칸 조합 시켜주면 되는 겁니다. 자, 아, 게이트 수가 좀 차이가 나는 그런 모습이네요. 자, 이러면서 3시 쪽에 멀티를 생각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이쪽도 12시 쪽에 멀티 생각하고 있는데, 아, 동시 two nexus인가요? 이게 충분히 가능해요. 박정현이 워낙 이제 센터 싸움에서도 밀리지 않는 그런 구도고, 더군다나 지금 병력 많은 상태에서 서로 간의 교전상 이득도 챙겼거든요. 상대방의 마법 유닛은 다 잡았단 말이죠. 뭐 reaver, high templar 이런 거 다 잡았기 때문에 본인이 한방싸움 안 밀리는 그런 구도 만든 선에서 지금 two nexus 들어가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3시 쪽 멀티. 아직까지 뭐 6시 멀티는 없는 그런 모습이기는 하지만 어쨌든 박정현 선수가 지금 현재 four nexus가 약간은 더 빠른 모습이고, 실질적인 멀티 타이밍이 차이가 안 난다 할지라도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주도권 자체를 박정현이 꽉 쥐고 있다는 말이죠. 그러므로 이상필 선수 지금 병력이 움직이는 데 있어서도 제한받을 수밖에 없고, 자, 이러면서 이거 좀 무리인데요. 자, 그렇다면 피해 많이 줘야죠. High templar! Side storm! 천지스톰인데요. 야, 이거 대박입니다. 이러면서 12시까지도. 와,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나요? 박정현 선수가 너무 잘 흔들어주고 있거든요, 지금. 와, zealot 빠지는 그런 모습이고 결국에는 야마러시 한번 나가는 겁니까? 12시 쪽에 있는 zealot 소수 한 2, 3 zealot 정도 보내주면서 저 zealot 제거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자, 야마러시 나가야죠. 야마러시 나갈 거면은 멀티 먹으면서 나가야 됩니다. 더군다나 지금 셔틀로 견제온 셔틀마저도 살렸거든요. 아, 근데 센터 싸움 해주려는 그런 모습이었기는 했지만 병력이 다 정리도 안 된 상태에서 그냥 어택땅으로 들이밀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본인의 병력 손해를 좀 보는 선에서 전투를 했고 박정현 선수가 이득 보는 전투를 했습니다. 자, 01업 완료가 되어 있는 박정현 선수고요. 자, 마찬가지로 이상필도 01업이 되어 있지만 서로 간에 돌아가는 멀티수가 차이가 나는 선에서의, 업그레이드, 견제 현재 상황이라면은 박정현이 상대적으로 상당히 유리하다는 거란 말이죠. 자, probe도 현재 3시 쪽으로 붙여주고 있고, 자, 박정현을 상대로 지금 이상필 선수가 좀 많이 말리고 있다는 생각이 없지 않아 듭니다. 야, 진짜 박정현 선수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전, 프프전 완전 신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잘하는데요. 깔끔합니다. 그냥 운영이 너무 순조로워요. 정신 차려보니까 박정현 선수가 이겨있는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고, 이쪽에 psionic storm! 아, 실패해요. 이번 drop은 실패입니다. 셔틀은 살려나가겠지만 본인이 받은 만큼 피해를 줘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습니다. 자, 이러면서 박정현 선수 센터 싸움 생각하는 건가요? 상대방 추가 멀티만 지속적으로 끊어줘도 되고, 이렇게 센터 잡은 상태에서 또 하나 추가 멀티 해도 돼요. 6시나. 와, 그리고 좁은 지형, 그리고 본인은 약간 불리한 지형임에도 불구하고 박정현이 들어갑니다. 그만큼 본인이 유리하다는 거고 자신감의 상징이죠. 이렇게까지 들어갈 수 있는 이유, 그만큼 박정현이 유리하다는 겁니다. 자, dragoon과 zealot을 빼고 있는 그런 모습의 이상필 선수지만 어쨌든간 여기를 잡혔다는 게 가장 뼈아프고요. 이 셔틀 reaver로, 아, 셔틀 dark로, 아니 셔틀 high templar죠. 자, 셔틀템으로 어떻게든 피해줘야 되는 그런, 피해주면서 막아줘야지 이상필이 할만한 상황인데 피해를 받기만 한다면 노답이라는 거예요. 아, reaver도 죽었고요. 자, 그 추가 병력도 쭉쭉 달려오고 있는 그런 가운데에서 앞마당 셔틀! 자, 이거 대박이라도 내야죠. 정신승리! 그래요! mental victory라고 하죠. 이런 게 mental victory입니다. 우! 자, 그러면서 triple nexus는 파괴가 됐지만 어쨌든간 mental victory 하고 있는 이상필의 모습. 어차피 게임은 졌어요. 한 방이 너무 많고 여기 probe가 죽었지만 nexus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probe를 조금이라도 다시 한번 붙여주면 되는 상황입니다. 자, 더군다나 정면을 못 막는, 정면이 밀리면 답이 없는 그런 이상필의 상황이죠. 자, 잘하네요. 박정현 선수 단단합니다. 왜 랩소디 랩소디 하는지를 이번 게임 그리고 전 세트 연달아 내리 두 게임을 잡아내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잘합니다. 박정현 선수. 확실한 클래스 차이를 보여주는 건가요? 이상필도 잘하는 프로토스임에는 분명하지만 박정현 선수가 너무 잘합니다. 자, 깔끔히 GG 받고요. 2대0의 스코어까지도 만들어 나가는데 성공을 하는 면의 Qus의 선봉 카드인 아마추어 박정현 프로토스가 되겠습니다.